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헨슨 박사가 당분간 여기 머물기로 했습니다. 박사의 기술은 큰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요.
영광이요, 박사. 어디부터 손을 보는 게 좋겠소?
음, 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 그런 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예리하시군. 박사가 스템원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소. 환영하오, 박사.
레이너 사령관님, 지금쯤이면 소식 들으셨겠죠? 다시 바빠지시겠는데요.
그렇소, 힐. 지금 병력으론 저그와 자치령을 동시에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은 용병 있어.
음, 아시다시피 저그의 침공으로 용병 몸값이 치솟고 있습니다만, 아, 여기 바텐더가 만든 마이타이는 정말 끝내주니까요. 네, 괜찮은 용병들을 보여드리죠.
정말 친절하시군, 힐. 헨슨 박사는 만나봤나?
물론이지. 그 귀염둥이한테 건강검진도 부탁했다. 이째야 본전 아니겠어. 그런데 박사 마음은 웬 흐물흐물한 놈한테 있는 것 같아.
그래? 그게 누군데?
<laughs> 글쎄 올시다. 어쩌면 자기를 구하러 달려온 백마탄 왕자일지도 모르지. 갑갑하구만. 아직도 여자를 그렇게 몰라.
요즘도 내가 보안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결국 나쁜 놈들 잡는 게 내 일이잖아.
유엔엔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변경의 거주지인 아그리아 행성에 나가 있는 게이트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게이트 기자. 아, 예, 조금 문제가 있는 모양이군요.
맹스크 황제가 직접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기자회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의 최정예 부대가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토로스 작전의 영웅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그들을 지휘할 것입니다.
워필드 장군, 개혁한 줄 알았네.
워필드 장군이 우리 잘 훈련된 자치령 군대를 이끄는 저는 언제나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적의 이 새로운 위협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질 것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워필드 장군이 지휘를 맡았으니 이제 저그 군단을 물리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저그가 다시 등장한 이후 레이너의 테러 행각이 과격해지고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잠시 후 직접 판단하십시오.
당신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자치령에선 당신을 범죄자, 테러리스트라고 하지만 들리는 게 전부는 아니네요.
자치령이 그 모양이니 누군가는 약자를 위해 싸워야 하지 않겠소. 맹스크가 그렇게 해줄 리는 없으니까.
황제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어요. 아그리아에 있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전 구역에서 난민들이 마인호프의 수용시설로 대피했어요. 이 수용시설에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고 질병이 퍼지고 있다는데도 황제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아요.
내가 알아보겠소, 박사. 사람들을 구한 건 기분 좋지만 아직 도와줘야 할 사람이 더 많으니.
한꺼번에 다 구할 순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번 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다는 거죠. 사람들을 도울 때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발짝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 맷. 하지만 사 년이 지나도록 맹스크는 꿈쩍도 않고 이젠 저그까지 돌아왔으니 자네가 말하는 더 나은 미래가 빨리 왔으면 좋겠군. 너무 늦어버리기 전에 말이야.